네, 말씀하세요.
어, 전직 농협은행 직원이었고요. 삼십칠 세 남성입니다. 최동수. 혹시 아는 사람이세요?
몰라요. 전혀 몰라요.
아, 들어보신 적도 없으시고요.
네네.
알겠습니다. 우선은 저희가 이번에 그 최동수를 중심으로 한 금융범죄 사기단을 검거를 했는데요.
네네.
지금 검거된 현장에서 다량의 통장과 신분증, 휴대폰 등을 압수를 했습니다.
네.
그 중에 지금 공예준 씨 그 명의로 된 농협은행과 우리은행 통장이 발견이 되었는데 혹시 뭐 아는 사실 있으십니까?
그러니까 제 농협은행 통장이 발견됐다고요?
네, 지금 보시면은 통장 개설 일자를 확인해 보니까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십칠일자로 농협 심곡동 지점과 우리은행 역곡동 지점에서 개설이 되었던데 이거 본인께서 발급받으신 게 맞습니까?
어 제가 한 거 아니에요. 그래서 어떻게 그랬지? 그럼 제가 해킹당한 거예요? 개 제 개인정보 같은 걸?
아, 우선은 지금 문제되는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네.
지금 공예준 씨 이 명의 통장이 지금 대포 통장으로 개설이 되어서 피해 사실 확인차 연락드린 거고, 이 통장이 지금 범죄에 사용이 되어서 다수의 피해자가 발생된 부분이세요.
네. 네.
어, 지금 공예준 씨에 대해서 뭐 전반적인 조사를 해보니까 뭐 통장 판매나 양도하신 동의 전과도 없으시고 신분이 확실하기 때문에 우선은 유선상으로 연락을 드린 겁니다.
네. 네.
어, 본인 명의의 통장이 뭐 발견이 되었다고 해서 뭐 무조건 본인을 가해자로 보는 건 아니고, 다만 아직까지 피해자라고 증명 가능한 증거가 없기 때문에 피해자 입증 조사를 할 겁니다.
네. 네.
어, 본인 또한 이 사건에 가담하지 않았다라는 증명을 하셔야지 손해배상 책임에 연루가 안 되세요.
네.
우선은 네, 공예준 씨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일 차적인 혐의점이 없기 때문에 소환 조사가 아닌 약식 녹취 조사로 진행할 거고, 이번 녹취물은 본인을 대신해서 법원에 제출할 증거자료이기 때문에 주위에 심한 잡음이나 제삼자의 목소리가 섞이지 않도록 주의를 해주셔야 되십니다.
네. 네.
어, 지금 어디 뭐 자택에 계신 겁니까? 아니면 직장에 나와 계시는 겁니까?
지금 집이에요.
음, 알겠습니다. 지금 우선은 녹취 중 제일 중요한 부분은 개인정보보호법에 의거해서 주민등록번호, 계좌번호, 통장 비밀번호는 절대로 말씀하시면 안 되시고, 수사 절차상 제 질문에 그냥 아시면 아신다, 모르시면 모르신다 이렇게 간단하게만 진술하시면 되십니다.
네.
네, 그러시면 현 시간부로 약식 녹취 조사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조사자의 성실한 답변과 진실된 녹취 바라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서울중앙지검 반부패수사처 일 부 성민주 수사관입니다. 녹취물에 담을 수 있게 본인 성함과 나이만 진술해 주세요.
응?
끊어. 보이스피싱이잖아. 뭐해.
그냥 상황 들어볼게요. 여보세요?